안녕하세요. 여기는 후진항이라고 속초에서 양양을 가다 보면은 이 후진항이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가 전망대에 올라왔는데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게 뭐지? 저게 타는 거. 서핑하는 사람들이 지금 서핑을 즐기고 있습니다. 여기 서핑하러 잘 오는 곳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저 멀리는 낚싯배들도 많이 보이고, 낚싯배들. 그리고 이제 여기는 항구라서 여기 이제 뭐 고기잡이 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저쪽에도 바다 중간에도 있고, 그리고 어이구, 바다에 배들이 꽤 많이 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쪽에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아마 이제 속초 같아요. 속초. 속초.
회센터도 있고.
그리고 이제 여기에 저기가 이제 속초에 올라가는 길, 또 내려가는 길, 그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산은 저거는 이제 설악산 같습니다. 설악산.
대청봉 여기는 양양이에요.
저기 대청봉인가? 굉장히 높은 산이 저렇게 있고 아주 전망대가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속초로 가는 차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